음, 음, 음.
뭘 그렇게 봐?
입구에 두 사람이 서 있네? 엄청 닮았는데 쌍둥이인가 봐.
저기엔 한 명밖에 없는데?
아? 말도 안 돼. 어, 잘못 봤나? 주인장, 여기 몇 잔 더 줘.
설마 취한 건 아니겠지?
자, 자, 주문하신 술이요. 오, 흑요석 할머니가 웬일로 친구를 데려왔대? 게다가 요즘 한창 이름을 날리는 여행자라니.
아? 우리를 알아? <laughs>
그럼 너희가 카치나를 구했잖아. 시틀라리 할머니는 원래 평범한 사람은 거들떠도 안 보는데 너희 정도면 사귈만 하네. 아유, 이렇게 새 친구를 사귄 게 얼마만이야?
다들 진짜 할머니라고 부르는구나.
할머니면 양반이지. 실제론 증조할머니 정도로 불러야 한다고. 연기주인에서 워낙 유명한 분이라 평소엔 다들 감히 말도 못 걸어.
응? 창카, 내 앞에서 혀가 길다.
아유, 그럴 리가요. 새 친구가 생기셔서 제가 얼마나 기쁜데요. 단골의 친구분이니 역시나 큰 손이실 거 아니에요.
하, 그래, 가서 볼일 봐. 테이블에 토 안 할 거니까 그렇게 쳐다보지 말고.
<laughs> 그럼 믿을게요.
음...
시틀라리? 시틀라리!
누구야? 감히 내 이름을 부르다니! 어, 흑요석의 시틀라리와 한판 겨뤄보겠다 이거야?
너 괜찮아? 무슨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 같아.
하, 겨루고 나면 그 다음은? 나한테 지고 나면 무서워하면서 피하려고? 다 똑같아. 다들 나를 늙은 샤먼 요괴라고 부르고. 말해봐. 내가 진짜 요괴 같아? 내 어디가 요괴 같은데?
시틀라리 할머니야 당연히 요괴가 아니지.
맞아. 내가 한가한 줄 알아? 나도 할 일 무지 많다고. 족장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내 영혼이랑 대화도 하고 명상도 하고.
나한테 배우러 온 꼬맹이들까지 보살펴야 하고. 신입! 그래, 너 말이야. 뭘 모르는 척이야. 내가 열쇠 찾는 법 알려줬잖아. 어땠어? 잘 가르쳤지? 음, 그래도 예의는 좀 아는군. 그래, 이 할머니가 얼마나 대단하고 믿음직한데. 음, 음, 음.
서, 설마 얘 지금 눈 뜨고 자는 거야? 아, 맙소사!
칠흑 같은 장막 속에서 증오의 장이 펼쳐졌다. 연기, 연기의 뒤에는
아하, 아이, 명상하시는 거야. 많이 드시면 원래 이래. 자는 거 아니야. 오히려 머리가 엄청 빨리 돌아가는 상태지.
이것도 연기 주인의 능력이야?
연기주인보단 시틀라리 할머니의 능력이지. 남들이 하는 건 다 하시면서도 할머니가 하시는 건 남들이 잘 못하거든.
경계, 경계의 붉은색이 올라왔다. 바로 그 두 눈동자에. 으! 여행자, 페이몬, 나...
왜 그래?
토, 토할 것 같아. 뭐...
참아요! 어, 참으세요!
음... 휴, 안 토했다.
깜짝이야! 진짜로 테이블에 토하는 줄 알았잖아!
내가 너희 앞에서 그런 저급한 짓을 할 리가 없잖아. 무, 물론 전에도 토한 적 없어. 진짜로.
괜찮아? 좀 걸으면서 숨 좀 돌릴래?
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입이 안 떨어져.
왜? 하고 싶으면 그냥 하면 되지.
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. 너흰 오래 알고 지내서 그래. 이제 막 안 사이에 푸념이나 늘어놓으면 미움 사기 딱 좋다고.
알겠어. 그러니까 네가 무슨 말을 하든 싫어하지 말아달라는 거지?
아, 아, 아니거든. 넌 기본적인 수치심, 그러니까 부끄러움도 없니? 난 지금까지 살아왔어도 아직도 못 버렸는데 너는, 너는 안 그래?
음, 그게 실은
응? 뭘 말해?
그래, 지금이 딱 좋은 타이밍이야.
<laughs> 나, 난 진짜...
너무 속상해하지 마. 하나도 안 이상하고 전부 공감되는 푸념이었어.
나 진짜 못 견디겠어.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? 평소에 중얼거리는 걸로도 부족해서 속마음까지 다른 사람에게 들리다니. 이거 맞아? 직문을 안 잠그고 있다가 양배추를 전해주러 온 사람한테 잠옷바람으로 뒹굴거리는 모습을 들킨 거나 마찬가지잖아.
너 그런 일도 있었어?
잠옷이 뭐 어때서? 이백 살은 고사하고 오백 살, 천 살도 전부 잠옷바람으로 뒹굴거리기 마련이거든. 누구나 하는 일을 한 것뿐이라고. 같이 좀 걷자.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.
완전 절망에 빠졌네. 체포돼서 모든 범행을 실토하고 평생 죄를 뉘우치며 감옥에서 살아가기로 한 범죄자 같아.